여러분, 한 옛날 위태로운 나라의 운명이 단 한 명의 장군 손에 달려있던 숨막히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과연 그는 오랜 세월 지켜온 충신으로서의 도리를 다할까요? 아니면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뒤바꿀 파격적이고도 위험한 선택을 감행할까요? 오늘 우리는 그 고뇌에 찬 결정의 순간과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들을 함께 파헤쳐보려 합니다. 단순히 과거의 사건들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한 인간의 깊은 번민과 용기가 어떻게 한 나라의 명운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 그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통해 시대를 초월하는 살아있는 교훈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고려말 격동의 시대로 함께 떠나볼까요? 그 혼란의 중심에서 펼쳐질 한 영웅의 비극적인 서막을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때는 고려라는 이름이 무색할 만큼 모든 것이 낡고 병들어가던 시대였습니다. 왕실은 권력 다툼과 사치에 빠져 백성들의 고통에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고 탐욕스러운 귀족들은 오직 자신들의 배만 불리기에 급급했죠. 백성들의 삶은 그야말로 피폐함 그 자체였습니다. 굶주림에 지쳐 쓰러지는 아이들, 전염병에 속수무책 쓰러져가는 노약자들의 고통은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지옥 같았습니다. 초가집 지붕에는 검은 연기가 아닌 절망의 그림자만이 드리워져 있었죠. 설상가상으로 밖에서는 왜구들이 시도 때도 없이 침략해와 마을을 무자비하게 불태우고 사람들을 약탈했으며 북쪽에서는 홍건적이라는 거대한 세력이 끊임없이 국경을 위협했습니다. 농토는 황폐해지고 백성들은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을 빼앗긴 채 유랑해야만 했습니다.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는 총체적 난국, 그야말로 절망적인 시대였죠. 이러한 암울한 시대 속에서 백성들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희망으로 떠오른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용맹한 장군 이성계였습니다. 그는 북방의 거친 땅에서 태어나 오랜 세월 왜구와 홍건적을 물리치며 탁월한 무예와 뛰어난 전략으로 전장을 누볐습니다. 그의 등장은 굶주리고 지친 백성들에게는 마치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불타는 마을을 지키고 가족을 잃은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며 희망을 전하던 그의 모습은 단순한 군인을 넘어선 진정한 영웅이자 구원자 그 자체였죠. 백성들은 그를 보며 희망을 노래했고 그의 이름 앞에서는 적인 왜구조차도 벌벌 떨며 도망치기 바빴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웅에게도 피할 수 없는 운명의 시험대가 찾아오기 마련이죠. 쇠락해가는 고려 왕조의 마지막 실권자였던 최영 장군, 그는 잃어버린 옛 영광을 되찾겠다는 명분 아래 명나라의 땅인 요동을 정벌하겠다는 무리하고도 위험천만한 계획을 세웁니다. 당시 요동은 광활한 대륙의 끝자락에 위치한 험난한 땅이었고 혹독한 추위와 질병, 그리고 보급의 어려움까지 그곳으로 향하는 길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고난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최영 장군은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성계에게 요동정벌에 선봉해서라는 단호한 출정명령을 내립니다. 이성계 장군은 누구보다 현실을 냉철하게 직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요동정벌이 얼마나 무모하고 백성들에게 큰 희생을 강요하는 일인지, 또 얼마나 많은 병사들의 목숨을 앗아갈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이미 지쳐 쓰러져가는 백성들을 또다시 전쟁터로 내몰아야 한다는 사실이 그의 양심을 짓눌렀을 겁니다. 그는 최영 장군에게 거듭 출정의 어려움을 아뢰며 반대했지만 왕명은 하늘과 같은 것이었기에 거스를 수 없는 절대적인 명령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둡고 권위적인 고려 조정의 분위기 속에서 최영 장군의 단호한 표정은 이성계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짓눌렀을 겁니다. 지도를 펼쳐놓고 깊은 생각에 잠긴 이성계의 얼굴에는 고뇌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충신으로서 왕명을 따라야 한다는 의무감과 백성들의 생명을 지켜야 하는 양심 사이에서 그는 심한 갈등을 겪었을 겁니다. 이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비장하게 내려진 출정 명령은 마치 다가올 비극을 예고하는 불길한 징조처럼 느껴졌습니다. 과연 이성계 장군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의 발걸음은 이제 압록강 위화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과연 어떤 결단을 내리게 될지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그 비장한 순간을 함께 마주하게 될 겁니다. 이성계 장군의 발걸음은 마침내 압록강 위화도에 다다랐지만 그곳에서 그를 기다리던 것은 희망이 아닌 절망적인 풍경뿐이었습니다. 하늘이 뚫린 듯 쏟아지는 장대비는 며칠 밤낮을 쉼없이 퍼부어 병사들의 사기를 꺾고 진흙탕으로 변한 땅은 한 발짝 내딛는 것조차 버겁게 만들었죠. 군막 안은 습기와 한기로 가득했고 빗물에 젖은 옷가지들은 몸을 더욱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지쳐 쓰러지는 병사들 사이에서는 역병까지 창궐하기 시작했습니다. 고향에 두고 온 가족들을 그리워하며 병마와 싸우는 병사들의 얼굴에는 이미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이성계 장군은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참혹한 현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폭우 속에 흙탕물로 변해버린 군막 안에서 고통에 신음하는 병사들의 모습을 보며 그의 마음은 찢어지는 듯 아팠을 겁니다. 병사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전쟁을 치르기 위해 동원된 백성들의 삶 또한 비참하기 짝이 없었죠. 굶주림과 역병에 시달리며 죽어가는 백성들의 절규는 그의 귓가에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 듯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은 요동 정벌이라는 무모한 계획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그의 번민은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군은 홀로 앉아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충신으로서 왕명을 받들어 요동으로 진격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 더 많은 백성과 병사들의 목숨을 잃게 할 수 없다는 대의를 따라야 할까요? 만약 왕명을 거역한다면 그는 역사의 죄인으로 반역자로 낙인 찍힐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전쟁을 강행한다면 수많은 무고한 생명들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길을 떠나게 될 것이었죠. 한쪽에는 왕에 대한 충성심과 자신의 안위가, 다른 한쪽에는 백성들의 생명과 나라의 미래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성계 장군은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해야 했을까요? 그의 머릿속에는 고려 왕실의 부패와 혼란스러운 시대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백성들은 이미 오랜 전쟁과 탐관오리들의 수탈로 지쳐 있었고 더 이상 희생을 감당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고통을 감수하고 요동을 정벌하는 것이 진정 고려를 위한 길일까요? 그는 깊은 고뇌 끝에 자신의 안위와 충성심을 넘어선 결단을 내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고한 백성들의 생명을 지키고 나라의 더 큰 안정을 도모하는 대의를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이성계는 칼날처럼 날카로운 비바람 속에서 역사의 흐름을 뒤바꿀 비장한 결심을 굳혔습니다. 마침내 이성계 장군은 모든 병사를 불러 모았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는 위화도 벌판에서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 망설임이나 고뇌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직 굳건한 결의만이 가득했죠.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병사들에게 외쳤습니다. 지금 우리가 나아가는 길은 죽음뿐이며 더 이상 무고한 백성들을 고통 속으로 몰아넣을 수 없다. 우리는 이제 말머리를 돌려 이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의 비장한 선언에 병사들은 순간 놀라움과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왕명을 거역하는 회군이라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결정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장군의 굳건한 눈빛 속에서 병사들은 그가 내린 결정의 무게와 의미를 어렴풋이 짐작했을 겁니다. 오랜 시간 함께 전장을 누비며 백성들을 지켜온 그들의 장군이 결코 사사로운 욕심으로 이런 결정을 내리지 않았으리라는 믿음이 있었을 겁니다. 이성계 장군은 말머리를 돌렸습니다. 그 순간 압록강 위화도에 모여있던 수많은 병사들의 말머리 또한 일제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비바람 속에서 거대한 물결처럼 방향을 바꾼 군대의 모습은 마치 역사의 물줄기가 새로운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음을 알리는 거대한 신호탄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회군은 단순히 군사적인 후퇴가 아니었습니다. 썩어가는 고려의 운명과 한 인간의 깊은 양심이 충돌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는 역사의 가장 극적인 찰나였죠. 한 사람의 고뇌에 찬 결단이 수많은 생명과 한 나라의 미래를 결정짓는 압도적인 역사적 전환의 순간이었습니다. 과연 이 위화도 회군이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그리고 이성계 장군의 앞날에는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그 거대한 변화의 서막을 함께 지켜보게 될 겁니다. 말머리를 돌린 장군의 결단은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뒤바꾸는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압록강 위화도에서 개경으로 향하는 그 길은 단순한 회군이 아니었죠. 그것은 낡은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세상을 열고자 하는 한 장군의 비장한 의지가 담긴 거대한 행진이었습니다. 장군이 이끄는 군대가 개경에 가까워질수록 고려의 수도는 전에 없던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오랫동안 나라를 좀먹던 부패한 권문세족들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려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이미 민심은 천심이라 했던가요? 백성들의 마음은 온전히 이성계 장군에게로 향하고 있었죠. 그동안 이성계 장군은 단순한 무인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오랜 전쟁과 혼란 속에서 자신들을 지켜줄 유일한 희망으로 여겼으니까요. 왜구와 홍건적의 끊임없는 침략 속에서 백성들의 삶은 그야말로 지옥과 같았습니다. 굶주림과 약탈에 시달리며 쓰러져가는 이들 앞에서 장군은 언제나 칼을 들고 가장 먼저 달려나섰죠. 그의 뛰어난 지략과 용맹함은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이끌었고 그 승리는 곧 고통받는 백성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굳건한 방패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그를 구국의 영웅이라 부르며 열렬히 지지했던 겁니다. 위화도 회군은 바로 이러한 백성들의 염원이 응축된 결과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리한 요동 정벌로 또다시 수많은 백성이 희생될 위기에 처하자 이성계 장군은 자신의 안위와 충성심이라는 좁은 틀을 넘어 더 큰 대의, 즉 백성의 생명과 평화를 선택한 것이죠. 그의 군대가 개경으로 진격하면서 오랫동안 고려를 병들게 했던 최영 장군을 비롯한 수구 세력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권력의 이동을 넘어 썩어버린 시스템을 걷어내고 새로운 씨앗을 심는 근본적인 변화의 과정이었죠. 이성계 장군은 회군 이후에도 백성들의 지지를 기반으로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단순히 힘으로 정권을 잡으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먼저 토지 제도를 개혁하여 백성들이 안정적으로 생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했고 탐관오리들을 숙청하여 백성들의 고통을 덜어주려 애썼습니다. 이러한 그의 행보는 백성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고 마침내 새로운 왕조를 세울 정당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고려라는 낡은 옷을 과감히 벗어던지고 백성들의 염원을 담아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그 순간은 역사의 모든 페이지를 통틀어 가장 빛나는 전환점 중 하나일 겁니다. 마침내 1500년 가까이 이어져온 고려의 역사가 저물고 새로운 새벽이 밝아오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조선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나라가 탄생한 것이죠. 이성계 장군은 단순히 왕이 되고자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랜 혼란과 고통 속에서 신음하던 백성들에게 진정으로 평화롭고 안정된 삶을 선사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의 결단은 단순히 한 개인의 야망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깊은 뜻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한 장군의 비장한 선택이 어떻게 한 왕조의 운명을 끝내고 수백 년을 이어갈 새로운 역사를 열었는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의 위화도 회군은 단순한 군사적 행동을 넘어 백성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억됩니다. 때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결단이 더 큰 희망을 가져오고 낡은 것을 과감히 버릴 때 비로소 새로운 미래가 열린다는 것을요. 이성계 장군의 고뇌와 용기가 빚어낸 거대한 변화는 그렇게 우리 역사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깊은 발자취를 남기게 됩니다. 그 거대한 발자취가 역사에 새겨진 이후 고려의 수도 개경은 그야말로 혼돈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위화도 회군이 가져온 파장은 수백 년을 이어온 왕조의 기반을 뿌리째 뒤흔들었죠. 낡고 부패한 권력은 더 이상 백성을 보듬지 못했습니다.
극심한 혼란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갈망하는 백성들의 목소리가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들어왔습니다. 오랜 전쟁과 수탈에 지쳐있던 그들은 지도자를 기다렸. 이성계 장군은 이제 단순한 군사령관이 아닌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이끌어야 할 운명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앞에는 고려의 부패 세력이 암초처럼 버텼습니다. 백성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었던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조준, 정도전 같은 사대부들과 손잡고 낡은 체제를 개혁하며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준비를 시작했죠. 그는 무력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수완으로도 뛰어난 면모를 보여주며 복잡한 이해관계 속에서 자신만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나갔습니다. 백성의 지지가 그를 이끌었죠. 오랜 전쟁과 끊임없는 권력 다툼에 지쳐있던 백성들은 이성계의 등장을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새로운 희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굶주림과 착취에 시달리던 그들에게는 약속이 필요했습니다. 백성을 근본으로 삼는 정치를 펼치겠다는 이성계의 약속은 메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와도 같았을 겁니다. 그의 위화도회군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깊은 뜻에서 비롯되었음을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느꼈죠. 이러한 민심의 지지는 이성계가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백성의 염원이 그를 새로운 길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결국 1392년 이성계는 고려의 마지막 왕을 물러나게 하고 새로운 왕조의 문을 활짝 열게 됩니다. 혼란과 격변의 시대를 끝내고 조선이라는 나라가 시작되었죠. 수백 년간 이어져온 고려라는 거대한 배가 침몰하고 그 자리에는 백성을 위한 새로운 이상을 품은 튼튼한 돛단배가 힘찬 항해를 시작하는 듯했습니다. 이성계는 태조 이성계가 된 것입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왕조 교체를 넘어 한반도의 역사를 완전히 재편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거대한 전환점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민족의 운명을 바꾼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새로운 나라 조선은 단순히 왕조의 이름만 바뀐 것이 아니었습니다. 백성을 근본으로 삼는다는 민본주의를 핵심 가치로 삼아 정의롭고 안정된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비전이 담겨 있었죠. 새로운 도읍을 정하고 웅장하고 아름다운 궁궐을 지으며 나라의 기틀을 굳건히 다지는 모습은 오랜 혼란에 지쳐있던 백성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상징처럼 다가왔습니다. 개경도성 안의 격동적인 정세 속에서도 백성들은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슴 설레며 환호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시대에 대한 간절한 염원이 가득했죠. 한 장군의 고뇌에 찬 결단이 어떻게 새로운 왕조를 열고 나아가 수백 년간 이어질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었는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의 선택은 개인적인 영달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썩어가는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질서를 통해 백성들에게 평화와 안정을 되찾아주고자 했던 진정한 리더의 숭고한 용기였죠. 이성계의 위화도 회군이 없었다면 조선은 없었을 겁니다. 그의 결단은 단순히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것을 넘어 미래를 향한 거대한 전환점이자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위대한 이야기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이성계 장군의 위화도 회군은 단순히 군사적인 판단을 넘어서는 한 시대의 종언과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역사상 가장 극적인 순간이었다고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닐 겁니다. 압록강 위화도에서 말머리를 돌리던 그 비장한 결단은 마치 오래된 강둑이 무너지며 새로운 물줄기가 터져나오듯 썩어가는 고려 왕조의 운명과 한 인간의 깊은 양심이 격렬하게 충돌하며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바꿔놓은 상징적인 장면이었죠. 과연 그는 무모한 충성심이라는 미명 아래 수많은 병사와 무고한 백성을 죽음으로 내몰 것인가, 아니면 반역의 오명을 기꺼이 감수하고서라도 백성들의 생명과 안위를 택할 것인가. 이성계 장군에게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인류 역사상 몇 안 되는 고뇌의 순간이었을 겁니다. 그의 어깨 위에는 수십 년간 이어져온 고려의 운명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수백 년의 미래까지 짊어져야 하는 막중한 무게가 실려 있었으니까요. 그의 선택은 결코 개인적인 영달이나 권력을 향한 맹목적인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피폐해지고 지쳐 쓰러져가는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었던 진정한 리더로서의 깊은 양심과 책임감이 만들어낸 숭고한 용기였죠. 이 순간 우리는 한 사람의 고뇌에 찬 결단이 어떻게 수많은 생명과 한 나라의 미래를 결정짓는 압도적인 역사적 전환점이 될 수 있었는지 숨막히는 경외감과 함께 이성계 장군의 굳건한 용기에 깊이 공감하게 됩니다. 어쩌면 아무도 쉽사리 선택하지 못했을 지극히 불가능해 보였던 그 길이 결국은 수많은 백성에게 더 큰 희망과 안정된 삶을 가져다 주었으니 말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진정한 리더십이란 자신의 안위나 명예보다는 백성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그러한 굳건하고 흔들림 없는 용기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를 움직이는 작은 지렛대가 되어 세상을 뒤흔들 듯 한 사람의 올바른 신념이 얼마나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죠. 수백 년 전 이성계 장군이 위화도에서 보여준 고뇌와 비장한 결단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시대를 초월하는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복잡다단한 우리 사회의 크고 작은 결정의 순간들 속에서 과연 진정한 리더의 책임감이란 무엇이고 우리는 어떤 가치를 우선하여 선택해야 할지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의를 위한 용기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역사적 무게감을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다시금 깊이 되새겨보게 됩니다.
때로는 모두가 반대하고 어렵고 험난한 길처럼 보이는 선택이 오히려 더 나은 미래를 열 수 있다는 교훈을 우리는 이 장엄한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눈앞의 이익이나 당장의 편안함보다는 더 큰 가치와 모두의 안녕을 위한 용기 있는 선택의 중요성을 깨닫고 실천해야 함을 일깨우는 것이죠. 한 사람의 비장한 결단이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고 수많은 사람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사색과 함께 묵직한 여운을 남깁니다. 이성계 장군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한 사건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용기와 지혜를 주는 살아있는 역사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의 고뇌와 선택은 시대를 초월하여 진정한 리더의 덕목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지켜나가야 하는지를 묻는 거울과도 같으니까요. 자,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성계 장군이 세운 새로운 나라 조선이 어떻게 굳건히 뿌리를 내리고 찬란하게 발전해 나갔는지 그 흥미진진한 건국 초기의 모습들을 함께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또 그 과정에서 어떤 매력적이고 위대한 인물들이 등장하여 역사를 수놓았는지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며 조선 건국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파헤쳐 볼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